그리고 좋습니다. 그리고 벼랑 위의 당뇨님, 쌤, 상대가 만났을 땐 엄청 다정하고 스킨십도 다 하고 잠자리도 하고 하는데 헤어지고 카톡만 하면 찬바람 쌩쌩 불고 저랑 대화를 이어가는 걸 싫어하는 걸 티내고 해서 지금 연락 안 한 지 이틀 됐어요. 진짜 재회 가능, 재회가 가능할까요? 너무 불안해서 매번 기분이 왔다 갔다 하네요. 그럴 수 있죠. 일단은 지금 이 내용을 다른 분들한테 얘기를 한다면 다른 분들은 뭐라고 반응을 할까? 음. 사실 그 어떤 분들은 연락조차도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만났을 때라도 그렇게 다정하게 나오고 그런다고 하면 그러면은 다행인 부분 아닌가? 그쵸? 만났을 때도 찬바람이 쌩쌩 불어봐요. 얼마나 무서워요. 근데 그런 건 아니니까. 지금 일단 카톡 같은 경우가 우리가 지금 정확히 사귀는 사이는 아닌 거잖아요. 그럼 사귀는 사이가 아닌데 카톡을 굳이 해야 될 의무가 없고 오늘 내가 너한테 투자하기로 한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는 걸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만났을 때는 오늘은 나 너에게 시간을 투자를 하기로 하고 나온 거인 거지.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너에게 시간을 투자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정성스럽게 뭐 스킨십도 다정하게 해주고 그리고 그쵸 챙겨주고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거라고 하면 다른 날에는 본인이 투자를 할 대상이 따로 있는 거라고 봐요. 뭐 일이라든지 혹은 그쵸 뭐 친구라든지 가족이라든지 혹은 뭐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지금 당뇨님한테 경쟁자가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인 거고요. 그래서 이분이 좀 그때그때를 사는 분이 아닌가. 그래서 만약에 당뇨님이랑 오늘 굳이 만날 게 아니면 연락을 열심히 하는 분이 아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. 음. 그래서 기분이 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고 불안할 수 있기는 한데 우선 이런 경우에는 용건이 있을 때만 연락을 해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매번 일상톡 이어가려고 노력하시지는 말고. 그리고 중요한 게 정말 저분한테 내가 매력 어필이 정확히 됐는지 요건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재회가 되려면 그 상대분이 봐야 하는 모습들 혹은 최소한 들어야 되는 말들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. 이게 다 내가 보여준 건지 다 진행이 된 건지 요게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상대분 입장에서는 다시 만난다? 이 연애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혹은 나이에 따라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다시 만나면 결혼해야 돼 라는 부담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사실 내가 연애를 할 만하게까지는 변했는데 좀 배우자감으로까지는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럼 내가 분명히 호감이 있으니까 만났을 때 잘해줄 수가 있는데, 그런데 내가 결혼까지 갈 게 아니기 때문에 평소에는 좀, 그쵸? 어차피 연애를 할 게 아닌데 연락까지 다정하게 하고 여지를 줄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, 그런 생각에서 그런 행동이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. 만났을 때 싫지 않아. 좋고 다 좋고 뭐 정도 들었고 최근에 변한 것도 알겠고 다 좋은데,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할 것 같으면 결혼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결혼 상대감으로는 왠지 모르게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럼 사실은 만약에 상대분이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, 그럼 단순히 연애만 보일 게 아니라, 연애를 하려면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만 볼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어떤 결혼을 하고 싶어 하는지, 어떤 결혼 생활을 생각을 하는지, 내가 그, 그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배우자감으로 잘 보일 수가 있는지, 부족한 부분은 없는지, 좀 이런 걸 확인을 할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내가 그냥 잠깐 뭐 데이트하고 만나고 관계를 가질 만한 사람일 수는 있는데, 그 이상으로 내가 보여주고 있는 가치가 뭐가 있는지 이걸 좀 점검을 해보셔야 될 때일 수도 있어요. 아닐 수도 있지만 일단 최대한 나쁜 가능성까지 고려를 해보자고 하면 결혼 상대로 인식이 안 되는 걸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좀 생각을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음. 네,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이 늦은 시간까지 같이 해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반가웠고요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응원드리겠습니다.